키리카 만났어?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지? 동부 쪽 얘긴 또 언제 풀라고? 어? 이제 다음 그 시리즈를 위해서 좀 떡밥을 미리 좀 풀어놓는군요. <laughs> 황사야? <laughs> 아이, 교관님.
スピリタスよ。ノーザンブリアのお酒ね。95%超えで世界一度数が高いとも言われてるわね。
에? 그 정도면 거의 독인데요? 절 죽일 셈입니까? 정말로 맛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하지만 혀를 자극하던 게 달게 느껴지는 듯한.
<laughs> 言うじゃない。まさか君とこんな話ができるようになるなんてね。新7組、いいクラスじゃない。
<laughs> 아직 멀었어요. 저 자신이 교관으로서 아직 걸음마를 뗀 상태라 좀 더 제대로 지도해줄 수 있다면 좋겠지만요.
君たちに負けず劣らず個性的な子たちみたいだからね。でもまあ、なんとかなるんじゃない？あんな風に君の心配をして全員で乗り込んでくるくらいだし。
하하, 부추긴 사람이 있을 거란 생각은 하지만요.
소독용 알코올이 농도 70%예요?
君、気づいてたでしょ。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紫の猟兵たちの正体を。
네, 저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느끼게 하는 말. 처음엔 어렴풋했지만 교관님의 반응을 보고 확신했습니다.
そっか。私もまだまだ修行不足ね。
뭐 장을 소독하는 건가? 그때 북방 전역에서 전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시내에 불어넣은 대형 인형 무리를 발리마르로 공격하는데 시간을 빼앗겨서 점령하기 전에 결사결탁했었던 북쪽의 염병의 상층부를 구속하지 못했어요. 제때 도착했다면 자치주 정부도 정전을 선언해서 장군들에 의한 점령도 막을 수 있었을 텐데.
それは違うわ、リン。
それは違うよ.
ノーザンブリアの占領は帝国政府の規定路線だった。将軍たちにしても領邦軍存続を条件に引き受けたと聞いているし、すでに積んでいたのよ、状況は。
그건
でも君はそんな中、何千何万もの市民を救った。それは彼らにもちゃんと分かってるんだと思う。まあ、もともと無理があったのかもしれないわね。猟兵稼業なんかで滅びゆく国を何とかする。あの人もそれは分かっていたのかもしれない。
그 사람?
あと、今のは <laughs> 私の初恋の人よ。
잉? 네?
<laughs> と言っても父親なんだけどね。
엥?
28年前の潮の杭の異変。国土の大半が潮で覆われた異変で、親を失った赤ん坊を引き取った人、元広告軍大佐で北の猟兵を立ち上げた一人。物心ついた時には故郷は荒れ果て、外貨を稼ぐ猟兵たちはまさに英雄だったわ。育ててくれた養父は北の猟兵のリーダー格の一人。私は父に憧れて10歳の時に少年猟兵隊に入った。厳しい訓練を積んで本隊への参加を認められたのが13歳の時。
뭐 피랑 똑같네 거의.
私は初めて実戦を経験した。そこは地獄だった。誰かの欲望のため、誰かの命を奪う戦場で、私は血と硝煙にまみれながら戦い続け、いつしか紫電なんてあだ名の少女猟兵として知られるようになった。その無理が限界に達する時まで。
18の時、私は中隊長として部隊を任されるようになっていた。そして、帝国辺境であった任務。大貴族と大企業の代理戦争に参戦したの。相手はあのニーズヘッグ。でも、私の部隊は彼らを撃破し続け、勝利も目前と思われたその時、周辺民を巻き込むのを避けようとして、私の部隊は手痛い反撃を食らった。絶体絶命かと思われたその時、私を救ってくれたのは父だった。総指揮官を務めていたのに、私の部隊の危機に駆けつけて、致命傷を負ってしまって。
分かっただろう。これが猟兵だ。この道を進むかどうか、今一度よく考えてみなさい。
元広告軍人だったからかな。丁寧な口調のダンディーな人だった。思えば、私が猟兵をやることに最初から最後までいい顔をしなくて、最後にそんな言葉を残して、私の腕の中で行ってしまった。私は絶叫して意識を失い、気がついたら帝国軍のキャンプで手当てを受けていた。
그 제국군이 베아트릭스 교관님의 의료대대였군요.
ええ、辺境での猟兵同士の戦いの被害を確認するために来ていたみたい。
그 양호 선생님.
少尉だった頃のナイトハルト中佐やバンダールのミュラー中佐もいたわね。そして戦闘がとっくに終結し、仲間たちが故郷に引き上げたと聞いて、私はろくにお礼も言わずにキャンプから飛び出して故郷へ戻った。帰郷した私を迎えたのは、戦友や町の人たちの温かい言葉だった。父を失ったものの、戦争には勝利し、大貴族から莫大なミラが支払われたの。これでこの冬は餓死者を出さずに済むだろう。そんな話を聞いて、私は安堵しながら、なぜだか涙が止まらなかった。貧困にあえぐ故郷のため、罪もない外国の人たちや土地を血と硝煙にまみれさせる。そんな欺瞞がどうしようもなく痛く、ただ悲しかった。そうして私は猟兵をやめ、生まれ故郷を離れることにした。戦闘技術を活かせて永久になればそこそこ稼げるっていうブレイサーになって、せめて血がついていないミラをノーザンブリアに送るために。
이제 알았습니다. 진정한 의미로 교관님의 강함과 상냥함의 원점을.
全然強くないし、優しくもないわ。でも、少しずつだけど、近づけているとは信じている。父で、上官で、初恋の人で、私が大好きだったあの人にね。
사라 교관님. 하하. 하지만 이해가 가네요. 그야 교관님의 취향이 중후한 남성이 될 만해요.
<laughs> パザコンをこじらせてるのは自覚してるけどね。ま、最近じゃ若い子にときめかないわけじゃないけど。
왜 절 봐요? 어? 나? <laughs> 아!
喋りすぎちゃった。君、たらしの素質があるから反省しなさい。まあ、少佐さんの後っていうのも個人的には癪だけど。
아, 이 남자 정말.
それじゃあ、おやすみ。いい夢をね。
아, 아, 똥게임. 아, 똥게임. <laughs> 이런 날도 다 있군. <laughs> 아, 제가 지금 기분이 나쁘니까 10점 감점. 아, 아, 똥게임. 현재 섬궤3의 점수. 저번에 그럴 필요 없네 스택이 두 번 쌓여가지고 현재 50점입니다. 이건 거의 쓰레기 게임이다. 거의 게임이 아니게 되어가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요, <laughs> 빨리 말해. 아, 난 뽀뽀 받고 왔다. 왼쪽 오른쪽 다.
ちなみに前に見せた紫のやつはゼクトールって名前だ。それ以上は守秘義務で話せねえがな。
넌 그런 능력 없어? 그 잭토르 같은 그런, 응? cloaking 능력 같은 거. 제6황자 루키우스 라이즈 아르노르. 겨우 6황자인데 너는 왜 구려 왜 이렇게? 어? 너는 그냥 드라이켈스 빨이었구나.
하, 빔. 하, 깝깝하구만. 슬슬 남성 교관용 객실로 돌아가자. 에이, 에너지 드링크 좀 채워야 되나? 안 썼네. 지금 감자 되냐고요? <laughs> 유나 깨워서 감자 시킬까? 호!
名誉なことだな。
좋은 거 줘요.
報酬が出ているぞ。
아, 명왕? <laughs> 아니, 여기서 명왕 주네? 야, 이미 하나 만들었는데.
うん、ご苦労だった。
명왕 준 건 좋은데 저게 두 개나 필요한가? <laughs> 이미 뮤제가 잘 써먹고 있고요. 알티나를 주자니 알티나도 좀 애매한데 엠마는 이번 장에 안 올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교관님 간다. 아, 가지 마요. 아니, 뽀뽀만 해주고 가는 거예요? 아, 갔네. 엠블럼 두고 가요.
뭐, 준필수는 뭐야? <laughs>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환수? 환수가 튀어나왔어? 훈련 요청. 윌리스가? 우상회. 페리스가 보냈네. 교관님이 도와주시나? 전부 준필수 퀘스트예요. 3개 중 2개를 달성하면 메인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어요. 거짓말이고요. 다 해야겠지. 아, 인물로도 다 찼네요, 이제. 이건 왜 2번이 먼저 차고 1번이 나중에 차는 거야? 자, 노트는 잘 채우고 있고요. 인물 노트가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이제 어디든 갈 수가 있구만. 세비스 파밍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언제 또 메인 이벤트 또 들어가면은 세비스 파밍 못할지도 모르니까 좀 미리 해둘 필요가 있지 않나 싶어요. 넌 또 왜? 뭐가 필요해? 빼앗기는 쪽이 아닌 빼앗는 쪽이 될 거다. 일단 뭐 흑우 노릇을 또 하도록 하지. 아, 엠블럼 안 두고 갔지. 토르 두고 갔네? 토르 메인은 낄 수 있는 거야?
톨은 쓸 수 있게 된 모양이긴 한데요. 능력 저하 상태 이상 적에게 준 데미지 상승인데 애매하다. 상태 이상의 브레이크도 포함이 되나요? 그러면 뭐 서브로 좀 써먹을 법도 한데요. 브레이크가 포함이 안 된다면은 디버프나 상태 이상이 뭐 걸리질 않아서 써먹기가 어렵죠.